안녕하세요. 김정민 원장입니다. 편의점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고 있는 소화제들, 알고 보면 그게 한약인 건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통 이 가스활명수라고 불리는 가장 많이 먹는 소화제, 이건 약국에서 파는 조금 더 강력한 가스활명수고요. 이것도 위청수라는 소화제죠. 이 소화제들의 성분을 보게 되면 아선약, 육계, 육두구, 정향, 진피, 창출, 현호색, 후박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가스활명수는 원래 예전에 조선시대 때 암암리에 전해지던 임금님들이 먹는 소화제로 알려져 있었는데요. 여기에 이제 탄산이랑 멘톨 등을 추가하면서 좀 더 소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든 게 가스활명수죠. 옛날에는 귀족이라든지 임금님들만 먹을 수 있었던 고급 소화제였다면 지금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좋은 소화제, 누구나 가볍게 소화가 안 될 때 먹을 수 있는 소화제로 보급이 된 게 가스활명수, 그 외에 솔표, 위청수 등등이 있겠죠. 이 성분들의 기본은 이제 한방소화제의 어떤 일부를 가져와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의 쪽에서 가장 강점 중 하나는 소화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속이 안 좋을 때, 소화가 안 될 때 한방소화제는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. 한의원에서는 주로 이렇게 환형 소화제제와 범용으로 나오는 이런 짜먹는 소화제제가 있습니다. 보통 이걸 평위산이라든지 설사나 뭐 어떤 특정 부분에 의한 소화제도 있습니다만 가장 무난한 것은 평위산이라는 이 소화제겠죠. 그리고 이제 거기에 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성분을 추가해서 뭐 고기를 먹고도 잘 된다던가 이런 방법으로 이제 한방 소화제가 환으로 이렇게 저희 한의원도 좀 더 강력한 전통 처방 비법으로 된 한방 소화제, 좀 더 강력한 걸 준비해 두고 있고요. 소화가 안 되실 때 일반 편의점이라던가 약국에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에 한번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한방 소화제를 먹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사실 뭐 저도 소화가 안 될 때 주로 자주 먹는 약들입니다. 편의점에 가셔서 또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먹고 있는 한약 중 하나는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. 뭐 상쾌환이라든지 술 깨는 약들, 뭐 헛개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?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한약 제제들로 구성이 돼 있죠. 여기도 보면 헛개나무, 뭐 창출, 셀룰로스, 뭐 감귤, 이제 피분말, 진피죠, 진피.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넣어서 숙취 쪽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한의 쪽에도 술 깨는 약들이 꽤 많은데요. 원래 신선불취단이라고 이제 신선이 취하지 않는 환약도 있고요. 대금음자라든지 여러 가지 약들이 있긴 합니다. 상쾌환도 기본적으로 한약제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신선불취단이라든지 대금음자 같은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, 우리가 한약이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쉽게 접할 수 있는 한약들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. 소화가 안 되실 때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또는 이제 숙취 해소라든지 이런 부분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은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소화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만약에 좀 더 강력한 소화제가 필요하시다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소화제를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엔 좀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